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종종 제가 만드는 영상 툴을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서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올려드린 영어 프랑스어 영상 만들 때 활용하던 프로그램은 video scribe입니다. 저도 다른 분들이 화이트보드 애니메이션으로 영상 만드는 걸 볼 때마다 저건 어떤 프로그램을 써야 하는지 궁금했거든요. video scribe랑 검색어만 알면 그 이후엔 활용하는 법을 올려준 수많은 동영상을 찾을 수 있지만 그 검색어를 모를 땐 상당히 답답했습니다. 제 채널에 올려드린 영상들을 보시다시피 제가 엄청난 기능을 원하는 것도 아니고요. 가급적 덜 지루한 영상을 지속 가능한 형태로 만드는 포맷을 계속 찾고 있거든요. 제가 써본 video scribe는 촬영과 편집 없이 애니메이션 동영상을 만들 수 있고 미리 저장된 이미지들을 활용할 수 있어서 그림을 못 그려도 그럴듯한 드로잉을 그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일 포맷을 에스비지로 하면 외부 이미지도 애니메이션 형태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단점은 오디오 파일과 애니메이션 싱크를 맞추는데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렸고 저장된 이미지들을 하나씩 불러와서 찾는 시간도 꽤 걸리더라고요. 자주 사용하는 이미지면 최근 사용 이미지에서 불러올 순 있지만 내부 이미지 검색이 그리 편하진 않았습니다. 가장 결정적으로 한글 폰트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영어 프랑스어 영상 만들어 드릴 때는 영어 프랑스어 문장과 한국어 문장을 번갈아 쓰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한국어 문장은 따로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서 불러오는 방식을 활용했습니다. video scribe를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한글도 이미지화해서 불러오는 방식으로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시더라고요. 저는 video scribe 자체에 싱크를 맞추는 시간에 기본 컷 편집을 내 맘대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았고, 그러자면 어차피 유료 편집 프로그램을 추가로 구매해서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은 video scribe를 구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글을 많이 사용하지 않거나 정보와 지식을 애니메이션 동영상 형태로 전달하고 싶은 분들에겐 괜찮은 툴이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에 Med School Insiders라는 채널을 가보시면 이분 초창기 영상을 video scribe를 활용해서 만드셨는데 정말 잘 활용하시더라고요. 제가 많은 걸 알지는 못하지만 제게 딱 필요한 수준의 간단한 영상 만들기를 위해서도 검색의 어려움을 많이 겪었기에 제 영상 만드는 수준에서 시행착오나 정보 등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